자, 안녕하세요, 정덱입니다. 오늘은 예, 구독자 오만 명 기념으로 약속된 큐 앤 에이를 진행할게요. 음, 자, 유튜버를 하게 된 계기. 유튜버를 하게 된 계기가, 요거는 제가 방송할 때 뭐 자주 얘기하기도 했지만, 제가 여러분들한테 게임 잘하는 걸 자랑하고 싶었어. 어? 게임 잘하는 걸 자랑하고 싶어서 원래는 이제 롤부터 했었죠. 롤부터 했었는데 어, 리그 오브 레전드 영상을 원래 맨 처음에 올렸었어요. 약간 가렌 장인으로 활동할 때. 그러다가 어 그거 이제 싹 다 내리고 편집도 안 하고 좀 풍타디를 했어요. 풍선 타워 디펜스. 그걸로 이제 아, 나 풍타디 졸라 잘해. 어? 그냥 이게 유튜브에 공략을 치면은 별로 안 나오더라고. 그래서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못 봤어요. 풍타디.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유튜브 보면은 나보다 잘하는 사람을 못, 못 봤었기 때문에 내가 공략도 올리면서 활동을 했어요. 그러다가 갑자기 이제 쿠키런에 빠졌는데 쿠키런도 갑자기 일 등을 해버렸네. 그래서 쿠키런도 여러분들한테 내가 쿠키런 이만큼 잘한다. 쿠키런을 할 때 가장 뿌듯한 순간? 가장 뿌듯한 순간? 일 등 할 때? 약간 켠왕에 성공해서 일 등 할 때? 쿠키런에 현재 얼마 했나요? 이거는 내가 또 자료를 좀 조사해 왔어요. 일단은 이게 본계정이에요. 본계정. 본계정 근데 나 한 이천 지른 줄 알았는데 천이백사십만 원밖에 안 됐네. 이게 근데 뭐 정확한 건 아니에요. 이게 캐시맨이라는 어플로, 어, 캐시맨이라는 어플로 이제 한 거기 때문에 그렇죠? 어, 총 결제 금액은 한 이천백만 원 질렀대. 근데 쿠키런은 어, 천이백사십만 원을 질렀다는 총 구백십구에 아마 이거보다 더 질렀을 텐데 어, 일단 나온 수치는 요 정도 요렇게 되고, 쿠키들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쿠키나 펫 아니면 보물이요? 나 쿠키는 개인적으로는 달빛술사. 아니, 솔직히 가장 좋아하는 거는 점수 잘 나오는 쿠키. 음, 점수 잘 나오는 쿠키랑 펫을 원래 가장 좋아하는데 이제 뭐 약간 외적인 걸로 따졌을 때는 음, 달빛술사. 부계정 육성을 시작한 이유가 뭔가요? 이거는 지, 질문인가? 이거는 여러분들이 시켰잖아. <laughs> 컨텐츠 공모전을 해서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거기서 이제 일 등 한 게, 어, 부계정 육성이 일 등 해가지고 올해부터 이천이십일 년부터 좀 장기적으로 한 일 년 정도 생각하고 부계정을 육성하고 있어요. 홀스 끝났냐고요? 아니요. 지금도 먹고 있어요. 책상에 바로 앞에 있고 포장지 뜯어져 있는 거 보이죠? 최근에 먹었다는 거야. 이렇게 있고, 요게 요런 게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더 있네. 여섯 개. 이것까지 일곱 개. 거의 한 박스. 쿠키런에서 가장 재미있던 콘텐츠와 가장 지루했던 콘텐츠? 재밌게 했었던 게 떼탈출. 가장 재밌는 게 떼탈출. 초보부터 어, 떼탈출을 좀 좋아했어요. 가장 지루했던 콘텐츠 챔스? 아 잠깐만. 가장 지루했던 거 그거야. 사 주년 때 그 뭐야? 어 갑자기 막 초심으로 돌아가자면서 그거 너무 지루했어. 유튜브를 하면서 힘드신 점이 있나요? 유튜브 하면서 힘드신 점? 유튜브를 하면은 좀 힘든 게 유튜브를 이제 그걸로 하잖아. 유튜브로 이제 돈을 벌잖아요, 저처럼. 이게 제가 이제 회사, 원래 회사를 막 다녔었어. 근데 요즘에는 이제 따로 막 회사 다니는 건 아니고, 음, 따로 일할 수 있으면 일하고, 뭐 안 하면 안 하는데 귀찮으면은. 근데 이제 유튜브로 돈을 벌고 있잖아. 그거 외에도 유튜브가 이제 주지, 나한테는 주로 이제 주 수입원. 근데 유튜브는 내가 안 하면 안 하는 만큼 이게 떨어지고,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는 만큼 또 올라가기 때문에 계속 발버둥 쳐야 돼요. 데브시스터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은 일 좀 하자 데브야. 어? 구독자 십만이 되었을 때 공약 하나 할게요. 실버 버튼 언박싱 한번 하겠습니다. 오케이? 음, 잘생겨지는 비법 같은 게 있나요? 공유 부탁드립니다. 진지? 예? <laughs> 예? 어, 잘생겨지는 비법 같은 게 뭐 나 같은 타고남? 나 같은 유전자? 덱님이 로또에 당첨되면 방송 계속 하실 건가요? 어, 나 방송은 계속 할 것 같아요. 로또에 당첨돼도 방송은 계속 하는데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고 막 진짜 풀 세팅 맞추고 그냥 어, 방송국 하나 차리고 싶어. 개인 방송국? 막 그런 느낌으로. 방송하시면 특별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에피소드요? 방송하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게 내가 최고 시청자 찍었을 때? 그때가 랜덤 대탈출 처음 했을 땐가? 막 삼천 명인가 사천, 사천 명인가 찍힌 적이 있어요. 근데 그게 막 그 통계를 봤어. 통계를 그 어떤 분이 봐주셨는데 그 나랑 동시간대 방송하는 사람 줄 중에서 내가 유튜브 세계 랭킹 삼 위였대 그때. 어, 세 번째로 제가 시청자 높았다고 하네 그때는. 음, 보통 편집자님께서 알아서 편집을 해주시나요? 아니면 이 부분 편집해달라 포인트 같은 거 재미 요소 정덱님 알려주시나요? 편집자분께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편집해요. 일단 이게 내 편집자분한테 너무 뭐라고 하면은 그냥 내가 이 부분 살려달라 저 부분 빼달라 막 이렇게 하, 하고 싶은 건 많아요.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저는 이제 그 편집자분의 그 능력을 믿기도 하고 편집자분의 그 약간 좀 자유로움, 편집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막 뭐 예술가야. 근데 이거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막 하면은 이게 그 편집자분도 이제 실력, 실력이 막 더 늘면 좋겠지만 실력이 늘 수가 없어요. 어, 보통 이제 편집자한테 그냥 알아서 맡기고 내가 봐. 그 다음에 아, 보고 나서 피드백을 해줘요. 편집자분이 진짜 능력자 분이셔가지고. 구독자인데 영상 일보, 일도 안 보는 사람 vs 구독 안 했는데 영상 꼬박꼬박 챙겨보는 사람. 구독 안 했는데 영상 꼬박꼬박 챙겨보는 사람이 난 더 좋은 것 같아. 왜냐? 수익이 들어오잖아.
야, 이건 약간 그거 아니야? 그냥 구독자가 많으면은 좀 이제 명예가 있잖아. 근데 구독 안 했는데 영상 꼬박꼬박 챙겨보는 건 이게 광고료가 들어오니까 돈이잖아. 어? 명예냐 돈이냐 이 싸움 아니야? 근데 이, 그런 게 좀 많더라. 막 백만 유튜버가 넘어도 막 영상 조회수가 막 오만도 안 나오는 막 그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. 팬층이 많으니까 구독자가 많겠지만 그런 막 좀 아이러니한 채널들이 좀 있더라고. 근데 <clears throat> 유튜버 말고 다른 직업은 없냐고요? 음, 따로 없어요. 어, 집 밖을 나가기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. 트위치나 아프리카 동시송출 계획이 있으신가요? 계획은 있는데 계획은 있는데 제가 지금 원컴 방송이에요. 투컴이면은 조금 바로 동시 송출할 텐데 원컴 방송이라서 이게 컴퓨터에 무리 갈까봐 이 동시, 동시 송출하면은 어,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. 막 이 컴퓨터 수명이 줄일 수도 있잖아. 정덱의 수입? 유튜브 수입? 유튜브는 어 이거는 그냥 한 회사원 정도 벌어요. 회사원 정도. 일반 회사원? 유튜브 수입이, 정덱의 유튜브 수입이 음, 일단 평균 삼백. 삼백을 버는데 삼백이 그 유튜브 그 채널이고, 그리고 후원은 또 별도로 또 받고, 어, 약간 그런 식으로 받아요. 한 삼백 플러스 알파. 최근 십사 일 이내에 뭐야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<laughs> 있었나요? <laughs> 최근 십사 일 이내. 야, 이거 어, 없습니다. 예, 저 건강해요. 예, 저 집 밖을 안 나가요. 그렇죠? 자, 아무튼 이렇게, 어, Q&A 여러분들의 질문 다 대답을 했죠. 음, 아무튼, 음, Q&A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아시죠?